올리브영에 쇼핑하러 왔어요.
빨간 불 들어왔네. 이거 빨리 맡아봐.
아, 잠깐만. 이게, 아, 잠깐만.
얘는 오일이고 트리트먼트인데 이 향은 샘플이 없어.
트리트먼트고. 아니, 물건은 있는 건가?
아, 이것도 샘플
없을 것 같아.
있는 것 같은데?
그치? 너 올리브영 알바했었어?
어, 이거야.
아, 이게 샌달우드야?
응.
아씨, 냄새 맡아봐야겠다. 들어줄래? 아, 헤어 오일이야, 얘는?
응.
아, 이거 맞는 것 같아.
진짜?
응. 맞는데? 이거 뭐야? 이건 트리트먼트. 그럼, 아, 이걸로 맡아? 이것도?
응, 응.
아, 한 손에 하면 안 되겠지?
나도 그렇게 했잖아. 어, 씨.
아, 무조건 이거야.
진짜? 이건 약간 평범한 향인데?
이거 너무, 응. 이건 너무 진짜 그냥 평상시에 맡을 수 있는 거다.
아, 이거 나 향수 좀 덜어줄까? 똑같은데, 진짜.
나 너무 좋은데, 이거?
상탈을 좋아하네.
난 상탈이 뭔지 모르겠어.
이게 상탈이야.
상탈이라는 향의 이름이 있는 거야? 아니면 그 종류야?
응, 응. 그니까 나도 그건 모르겠는데 하여튼 상탈이야.
이게 뭐지? 트리트먼트 200ml에 샴푸 30, 헤어오일 10ml. 아, 샌달우드.
세일하니까 사.
아, 무조건 사야지! 이거 사러 왔는데?
만족스럽습니까?
네, 너무 만족스럽죠. 나 진짜 너무 좋아. 아, 근데 이거 질감을 봐야 돼.
신기하다.
내가,
근데 이거 샘플 아닌 것 같은데?
아, 개봉하지 말라고 돼 있구나.
음.
진짜 좋아.
이거 뭐야?
예, 샘플 나중에 나 있거든? 줄게.
음.
머리 각질 제거하는 거.
아, 진짜?
이 알갱이 이걸로 여기 스크럽 이런 데 있잖아.
좋겠다. 그럼 기름기도 빠져?
발라. 아, 빠지지.
아, 나 진짜 요즘 기름기 너무 많이 껴.
근데 너는 기름이 없잖아.
야, 나도 그래도 회사에 하루 종일 있으면 엄청나.
스킨푸드 어딨지? 따로 모아놓은 거 없나? 아니, 알바한 지 한 3, 4년 되지 않으셨어요? 오!
근데 그거 안 하네.
어?
세일 안 하네.
그러네?
미나리는 하는데.
너무 비싸, 이거 세일 안 하면. 좀 기다렸다 사야겠다. 아, 비싸네.
근데 난 그렇게 좋은지는 모르겠고.
아, 내 피부엔 좋을 수도 있어.
이거 진짜 왕좋음. 완전 쫀쫀함의 그 자체.
난 내가 써본 것 중에 펜.
클리오야?
근데 이게 좀 쉬워.
근데 이거 헤프다며.
아니야, 근데 나 꽤 오래 썼네, 나도.
아, 그래?
응.
난 검정해야 될걸.
아니야. 이것도 근데 눈에 하면 꽤 까매. 나 지금 한 거야. 오히려 까만 거는 더 둥둥 뜰걸? 아, 맞아.
우와, 왜 이렇게 예뻐? 너무 예쁘다. 뭔가 이런 거 보면은 내가 좋아하는 향이 날 것 같아서 지금.
맞아.
여긴 날 것 같은데? 스모키 우드.
이게 약간 상탈 느낌일 것 같아.
쥐똥만큼.
맞네.
맞아?
약간 상탈.
좋다.
아니, 상탈이 빠졌네. 어떡하냐?
왜? 이거 존나 또 늪에 빠진 거야?
비싸, 비싸서.
아니, 이게 또 회사가 있더만 그 르레본가? 어디?
이거 내가 있는 게 그거야.
아, 진짜?
골랐어?
응.
근데 이런 건 오히려 자극적이지 않아?
왜?
모르겠어. 이게 자극이 없는 거지.
저것도 많이 주나? 어? 많이 주는데? 결론.
그냥 사봐. 근데 나는, 아니, 독도도 괜찮아.
독도씨랑 미나리씨. 난 미나리 할래. 이건 살만하다, 금액이. 그래, 온 김에 사놔야지.
마지막 턴.
귀찮아. 완료. 예.
바이오더마도 괜찮던데. 그게 좀 더 싸고.
그거였나? 이거다. 응. 다고름.
드릴게요.
네, 6만원.
즐거운 하루 되세요.
행복한 소비였다. 집에 왔고요. 오늘 산 걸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일단 롱테이크 샌달우드 트리트먼트 행사에서 원래 24,000원인데 21,000원에 산 거. 이게 샌달우드인데 트리트먼트가 200ml가 들어가고 샴푸 30ml랑 헤어오일 10ml가 서비스로 들어가 있더라고요. 하, 진짜.
너무 좋아, 향. 내가 언제부터 이런 향을 좋아했는지 모르겠는데. 너 왜 들어오냐, 루이야? 너무 귀엽다. 나 무슨 마스카라 들어있는 줄 알았네. 21,000원. 그리고 스킨푸드 미나리 클리어 패드 원래 26,000원인데 18,200원. 저 원래 당근 패드 쓰는데 당근 패드는 원래 수분형이고 이게 이제 저 같은 피부에 맞는 거라고 직원분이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. 이 60매는 일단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, 루이야, 이게 10장을 이렇게 주더라고요. 나중에 여행 가거나 이럴 때 쓰라는 것 같은데. 그리고 다음은 타임 넘버 50 솔 워터 핸드크림. 제가 몰랐는데 이런 향을 어느 순간 스며들고 있었어. 탈 향이라고 아까 얘기를 해주더라고요. 너무 좋고 이런 센스 있는 좀 고급진 포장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아, 루이야. 아, 진짜 너 왜 그러냐? 너 아빠가 안 놀아줘서 그래? 응? 루이야? 핸드크림 되겠습니다. 그리고 루이, 놀러. 이 고양이 자식. 응? 너 아빠가 눈곱도 안 떼줬냐? 응? 그리고 요거는 원래 오빠가 쓰는 건데 국민 립밤 1+1으로 항상 행사해 주더라고요. 이거는 10,000원 정도 하니까. 아, 루이야. 이건 항상 쟁겨놓는 제품이에요. 10,000원. 클리오 샤프 소 심플 워터프루프 펜 라이너. 이게 이거 슬림펜 0.02인가 뭐 0.01인가. 그래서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요 어머! 그 고담새 김루이 여기. 어머, 나 진짜 미쳐버려. 진짜 미쳐버린다. 빵꾸 났어. 루이 침과 함께. 왜 이거를 물어뜯니? 진짜 얇다. 초미세. 기기. 그리고 진짜 너무 행복했던 건 올영 블랙프라이데이 키트를 선물로 받았쥬. 6만원 이상 구매해서. 여기가 다 이제 참여 브랜드인가 봐요. 여기랑 그리고 여기랑. 뭐야, 진짜 많은데? 너무 많은데?
또 이런 거 주면은 다 쓰고서 또 좋아가지고 또 산단 말이야. 주지 마. 진짜 얘 왜 이럴까? 응? 너는 엄마가 촬영하고 일하는 꼴을 못 보냐? 김루이? 어? 그러니? <laughs> 루이야, 진짜 왜 그래? 너 때문에 힘들어 죽겠다 정말. 응? 야, <gasps> 개기는 거 봐 이거. 개기는 거 봐. 아! 아! 가. 또 추가로 제가 또 어이없게 이런 향에 빠져있는 상황인데 이 네롤리 바질이라는 향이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미 얘는 다 썼어요. 끝났어. 이 아이는 끝이 났고 이 아이가 끝이 나가지고 지금 저는 이걸 샀어요. 네롤리 바질 이 향을 지금 사가지고 채우려고 해요. 이것도 바질향이 아주 심하진 않은데 저는 이 향도 너무 좋더라고요. 그러니까 집이 너무 플로럴하고 이렇게 가벼운 향이 나는 것보다는 물론 코튼 향은 기본으로 이제 섬유유연제 때문에 나야 되지만 이런 또 집에서 풍기는 향은 이런 게 좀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또 이런 걸 샀쥬. <laughs> 나 진짜 미치겠네. 너 지금 뭐 했니? 점프해서 들어온 거니? 아휴, 우유, 우유, 우리 진상. 우리 진상. 야, 빼지 마, 빼지 마. 쓰레기를 왜 그렇게 놀아?